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무기는 특이한 프레임인 파동 프레임의 유탄 발사기인 순교자의 응징입니다. 순교자의 응징은 새로운 프레임인 파동 프레임의 유탄 발사기로 이 프레임의 특징은 탄을 발사 시 바닥에 닿으면 타이탄의 태양 수류탄인 테르밋 수류탄과 비슷하게 앞으로 태양 속성 웨이브가 나가며 테르밋 수류탄과는 다르게 한 번만 나가게 됩니다. 직격으로 적을 맞추면 데미지를 줌과 동시에 탄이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으며 적의 발 아래 쏜다면 폭발 데미지와 앞으로 진행되는 데미지를 두 개 다 받기 때문에 제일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태양 웨이브가 데미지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적들을 효과적으로 사살할 수 있습니다. 획득 방법으로는 화성 오벨리스크에서 잃어버린 시간무기 현상금으로 얻는 게 가능하며 해시계와 화성 오벨리스크를 연결 후 해시계 클리어 시 얻는 게 가능합니다. 프레임 단일 무기이기 때문에 다른 무기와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붙을 수 있는 특성으로 넘어가 봅시다. 야전 준비나 자동장전 총집, 그리고 폭파 전문가, 신규 특성인 황금 탄약도 눈에 띄입니다. 새로운 프레임이고 재미있는 특성들이 많기에 괜찮은 조합이 나올 듯 합니다. 피브이이 추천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형 보정기, 고속 탄약, 자동장전 총집, 폭파 전문가입니다. 걸작은 폭발 반경 혹은 투사체 속도입니다. 사실 총열은 폭발 반경, 투사체 속도가 줄지 않는 것으로 모두가 좋으며 범용적으로 올려주는 선형 보정기를 추천했습니다. 물론 다른 걸 쓰셔도 무방합니다. 전혀 마이너스가 없는 지능형 흐름 제어나 빠른 발사, 카운터 매스 등도 충분히 좋으며 다른 특성들은 폭발 반경이나 투사체 속도를 줄이기 때문에 추천하진 않습니다. 두 번째도 비슷하게 고르시면 되나 어차피 두 개뿐이기 때문에 선택권이 별로 없습니다. 세 번째는 야전 준비 정도를 대체 특성으로 추천드리며 네 번째는 황금 탄약도 좋은 특성입니다. 다음은 피브이피 추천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형 보정기, 고속 탄약, 자동장전 총집, 사거리 확보 장치입니다. 걸작은 폭발 반경 혹은 투사체 속도입니다. 피브이와 비슷한 구성이며 나머지 대체 특성도 비슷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성은 사거리 확보 장치가 아니라면 폭파 전문가가 좋습니다. 아니라면 추천해 드릴 것이 딱히 있진 않습니다. 이것으로 새로운 프레임의 유탄 발사기 순교자의 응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프레임의 유탄 발사기인데다가 일렬로 서있는 적들을 상대할 때는 그 폭발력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폭파 전문가와 조합하면 피브이에서 적이 많이 나올 때 열심히 수류탄을 던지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